편하고 즐기겠습니다.
상당히 위험한 맵인데 뭐 예전 아레나 1등 다 하겠지 뭐.
그렇죠.
스나 짤.
와, 폭센스 지렸다. 라이플 드는 새끼는 또 뭐야?
붕.
아, 필이야. 아니, 저 던졌다. 야, 위에 둘, 위에 둘, 위에 셋, 위에 셋. 아니, 캐시. 아니.
저는 떴다 인정.
아, 저 벌레 새끼.
인정 인정.
아, 졌습니다 이거.
야, 이거 캐시가 던진다니까요, 계속. 왜 저런지 이해가 안 가네. 아, 말렸다 이거 캐시 때문에. 어? 캐시 때문에. 어? 캐시.
조졌습니다. 항공님 감사합니다.
어디 이럴 수 있어요. 나이스.
나이스.
와, 야, 여러분.
잘 던지지 마세요. 저 할게요.
help 좀 해봐. 그래 지금 그렇지.
하지 못하네요.
이게 저
한번 올라왔는데? 둘.
나이스. 까비. 나이스.
아니. 잘. 어씨. 민석씨 나이스. 아.
아, 에반데?
됐다.
좆됐습니다.
하나 왔다 우리 쪽으로.
짤. 샷건 짤.
일로 일로 일로.
나이스.
아니 이게 개새끼. Help me.
<laughs>
잘.
야, 죽었어. 야, 우리 다 따였다.
일로 일로.
어.
나이스.
짤. 뭐야 저 음성 음료 뭐야. <laughs> 저거 뭐해? 기방?
기방?
시원하다.
기방기?
기방 기방 기방. <laughs> 진짜 망한. 아 근데 진짜 간다.
좆됐다.
기방하자는 새끼가.
야, 이리 와.
망했습니다. 야, 제발 여기 라스트 하나.
어 죽었어. 나 죽었어. 나이스.
아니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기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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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방. 아, 아, 나이스.
오!
나이스.
오!
아니 케이스 저 새끼는
그만 던지십시오.
<laughs> 아이, 키방하자는 새끼 누구야?
근데 지금 <laughs>
버블 1등 보입니까, 여러분? 이게 접니다.
아유.